그 사건이 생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겠죠.
아, 그렇지.
공간이 크다는 건 사건이 생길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굉장히 많이 잘 얼어요. 입병이 많아요. 알보칠을 써봤는데 알보칠 혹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진짜 그 극한의 고통을 진짜 희열로 느끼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아팠어. 그걸 면봉에 한번 찍어서 바르는 순간 요즘, 요즘 표현이지만 진짜 저세상 고통? 하면 낫는 느낌이 들었었어요. 왜냐면 이거보다 더 아플 수가 없어. 근데 어느 날부터 좀 희석된 것 같아요. 알보칠 씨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시죠?
아, 아, 호치 씨는 아시겠지, 본인인데.
희석되셨어요. 그래가지고 옛날에 안 그랬잖아. 근데 옛날에 같이 고통스럽지. 내가 내가 무뎌진 건가 생각했는데 그런 사람이 꽤 많더라고. 그렇게 느끼는 분들이.
아.
그래서 최근에 제가 써본 거는 패치가 있어요. 패치.